걷기 운동을 단순히 산책 정도로 인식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걷기 운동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치매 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요즘 치매에 안심할 수 있는 마포 구현을 위해 제7회 마포 치매 극복 걷기 대회가 개최됩니다. 자세한 소식 최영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오는 23일 오전 10시부터 월드컵 평화의 공원 내 유니세프 광장에서 제7회 마포 치매 극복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. 마포구 보건소가 주최하고 마포구 치매지원센터, 시립서부 노인전문요양센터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치매 극복의 날 기념 및 치매 예방과 치매에 안심할 수 있는 마포 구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. 이번 대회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식 및 축사, 난지호수 주변 1.5km 걷기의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14개 기관이 참여해 체험행사 및 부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.